천구백육십구 년부터 동원은 생각했습니다. 의식동원을 실천하는 브랜드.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의 기본이 되도록. 종합식품 대기업 동원 하루기초. 자연에서 찾은 위건강 프로젝트 동원 F&B 하루기초 양배추 데일리 스틱. 동원의 고집으로 자연에서 까다롭게 고른 유기농 양배추. 양배추부터 부원료, 브로콜리, 감초 삼 종 모두 백 퍼센트 우리 땅에서 얻은 국내산 농산물. 오십여 년 노하우 동원이 만들면 다릅니다. 동원의 기술력 하나, 양배추의 영양을 통째로 갈아서 그대로. 동원의 기술력 둘, 덴마크 유산균으로 총 서른두 시간 이 단계 발효 저온 숙성시켜 맛과 영양을 모두 생각했습니다. 동원의 기술력 셋, 양배추와 잘 맞는 감초, 브로콜리, 차전자피, 프락토 올리고당 등 과학적인 배합과 공정으로 한 번 더 속 편하게. 동원의 기술력 넷, 언제 어디서나 먹기 편한 스틱형 파우치로 간편하게. 기존 자사 제품 대비 양배추 함량 up. 혼합 퓨레 타입으로 간편하게 매일매일. 우리 가족 삶의 기초를 다지는 위건강 프로젝트. 동원 F&B 하루기초 양배추 데일리 스틱.